자, 지식인이라고 하면 보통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? 오늘 바로 그 지식인이 된다는 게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.
그냥 뭐 똑똑하고 많이 아는 거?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오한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?
보통 그렇죠. 뭐 학위가 많다거나 돈 잘 버는 직업을 가졌다거나 그냥 아는 게 많으면 아, 저 사람 지식인이다 하잖아요. 근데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? 오늘은 우리가 흔히 갖는 이런 생각에 한번 도전장을 던져볼까 합니다.
자, 그럼 첫 단계로요. 그냥 사전에 나오는 그런 뻔한 정의 말고 훨씬 더 강력한 의미를 찾아 떠나보겠습니다.
자, 여기 두 개의 정의가 나란히 있죠? 왼쪽은 그냥 사전적 정의예요. 일정한 수준의 지식과 교양을 갖춘 사람. 뭐 틀린 말은 아니죠. 근데 오른쪽, 사르트르의 정의를 한번 보세요. 이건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. 핵심은 대립을 깨달은 사람이라는 거예요. 진실을 찾으려는 노력과 사회를 지배하는 어떤 생각, 즉 이데올로기 사이에서 벌어지는 그 갈등을 딱 인식하는 사람. 그러니까 그냥 지식을 갖고 있는 수동적인 상태가 아니라 이 갈등을 알아채는 아주 능동적인 행위가 중요하다는 거죠. 바로 이 지점, 그러니까 단순한 지식과 실제 행동의 차이가요. 철학자 장 폴 사르트르가 제시한 아주 중요한 구분으로 이어집니다. 사르트르의 말은 정말 간단명료합니다. 학자는 그냥 알 뿐이고 지식인은 행동한다. 전문 지식을 갖고 있는 것 자체는요, 그 사람을 학자로 만들 순 있어도 지식인으로 만들어주진 않는다는 거예요. 그건 그냥 기본 조건일 뿐이라는 거죠. 아는 것과 그 앎을 바탕으로 행동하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.
이걸 아주 쉽게 설명해주는 예시가 있어요. 바로 핵과학자 이야기인데요. 한번 볼까요? 자, 일 단계. 연구실에서 완벽한 무기를 만들려고 핵분열을 연구하고 있어요. 이때 그는 그냥 학자입니다. 자기 분야의 전문가죠. 그런데 이 단계로 넘어가서 자기가 만든 그 무기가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낳았는지 보고 충격을 받아요. 그리고는 이건 아니다 싶어서 그 무기 사용에 반대하는 대중운동에 나서는 거죠. 바로 이 순간, 이 행동의 순간에 그는 지식인으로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. 모든 걸 바꾸는 건 결국 행동이라는 거죠.
자, 행동이 핵심이라면 지식인은 어쩔 수 없이 현실 세계의 권력과 부딪히게 됩니다. 그럼 권력은 지식인을 좋아할까요? 뭐 자기들한테 도움이 되는 지식을 갖고 있으니 환영할 것 같기도 하죠. 근데 정말 그럴까요? 철학자 미셸 푸코에 따르면 이 둘의 관계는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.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. 푸코가 이런 말을 했죠. 지식 없는 권력은 없고 권력을 낳지 않는 지식도 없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지식과 권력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거예요. 지식은 권력을 유지하는 도구가 되기도 하고 반대로 권력은 자기들에게 유리한 지식을 만들어 퍼뜨리기도 하죠. 동전의 양면 같은 겁니다.
그래서 지식을 가진 전문가는 이 강력한 권력 앞에서 딱 두 갈래 길에 서게 됩니다. 그리고 사르트르는 바로 이 선택의 순간이 그 사람이 진짜 지식인이냐 아니냐를 결정한다고 봤습니다.
첫 번째 길은 사이비 지식인이 되는 길입니다. 이들은 권력의 편에 서요. 지배계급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 지식을 사용하고 결국 권력의 대변인이 되는 거죠. 뭐 예를 들면 어떤 정책이 사실은 대다수 사람들에게 해롭다는 걸 알면서도 그 정책이 아주 훌륭하다고 포장하는 그런 논리를 만들어내는 전문가들, 딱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두 번째 길은 완전히 그 반대입니다. 이건 훨씬 더 어렵고 어쩌면 외로운 길일지도 몰라요. 바로 진정한 지식인의 길이죠. 이들은 지배적인 생각에 맞서 싸웁니다. 그리고 다수의 평범한 사람들, 특히 목소리를 내기 힘든 소외된 사람들의 편에 서서 그들의 목소리가 되어주는 거죠.
이 표를 보시면 둘의 차이가 확 들어오죠. 충성의 대상이 달라요. 사이비 지식인은 지배계급에 충성하고 진정한 지식인은 보편적 계급, 즉 모든 사람들에게 충성합니다. 그래서 역할도 달라지죠. 한쪽은 특정 이데올로기를 지키는 방패가 되고 다른 한쪽은 보편적인 진실을 지키는 파수꾼이 됩니다. 사르트르에게 이 선택은요, 그냥 직업윤리 정도의 문제가 아니었어요. 민주주의의 수호자가 될 거냐, 아니면 민주주의의 적이 될 거냐를 결정하는 중대한 문제였던 겁니다.
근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죠. 왜 꼭 힘없는 사람들 편에 서야만 진정한 지식인이 될 수 있는 걸까요? 왜 그들의 시선이 그렇게나 중요할까요? 사르트르는 그 이유가 지식인이라는 존재 자체가 가진 어떤 본질적인 모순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. 사르트르의 이 말 정말 인상 깊지 않나요? 지식인이 자기가 사는 사회를 이해하는 유일한 방법은 가장 혜택받지 못한 사람들의 관점에서 사회를 보는 것이다. 사회 꼭대기나 중심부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사회의 진짜 맨얼굴이 바로 가장 낮은 곳, 가장 소외된 곳에서 드러난다는 거죠. 왜냐하면 권력자들이 가장 감추고 싶어하는 진실이 바로 그곳에 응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
그 이유가 바로 지식인 자신의 구조적 모순에 있다는 건데요. 이거 참 흥미로운 생각이에요. 지식인은 그냥 평온한 상태에서 태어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사회가 가진 모순과 갈등을 먹고 자라난 존재라는 거죠. 그래서 그들의 존재 이유 자체가 바로 그 갈등을 세상에 드러내는 데 있는 겁니다.
자, 지식인의 모순, 그 딜레마가 바로 이겁니다. 먼저 출신을 볼게요. 지식인은 보통 교육받을 여유가 있는 중간 계급, 즉 프티부르주아 출신입니다. 그런데 그들의 사명, 그들의 양심은 어디를 향해야 하냐면 스스로를 대변할 지식인을 가질 수 없는 노동자 계급, 즉 프롤레타리아를 향해야 한다는 거예요.
결국 진정한 지식인이 된다는 건요, 자기가 태어난 계급의 이익을 어떻게 보면 배신하고 더 보편적인 가치를 위해 싸우는 것, 즉 끊임없이 자기 자신과 싸워야 하는 운명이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럼 이런 사르트르의 생각이 지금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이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지식인의 진짜 책무는 과연 뭘까요?
우리 시대의 위대한 지성이죠. 노암 촘스키는 사르트르의 생각에 화답하듯 지식인의 책무를 아주 명확하게 정의합니다. 진실을 말하고 거짓을 폭로하는 것. 그리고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문제에 대해 무언가 행동할 수 있는 대중에게 그걸 알리는 것까지가 지식인의 역할이라는 거죠.
그래서 촘스키에게 불의를 보고도 침묵하는 것은 그냥 모르는 척하는 게 아니라 명백한 도덕적 실패입니다. 그는 수많은 현대 전문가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이 의무를 저버리고 있다고 비판했어요. 대중에게 진실을 알리는 대신에 입을 다물거나 심지어 권력의 편에 서서 그들을 옹호한다는 거죠.
결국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. 지식인이라는 건 그냥 똑똑하다고 얻는 어떤 칭호나 자격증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것은 인류 전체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자신의 지식을 용기 있게 사용할 줄 아는 심오한 책무라는 겁니다.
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 전문가의 의견이 홍수처럼 쏟아지는 이 시대에 과연 누가 진정으로 우리 대중을 위해 봉사하고 있을까요? 이 질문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.